안녕하세요. 은빛시니어학교 학생 여러분. 일주일간도 우리 첫눈 오는 날 그려보면서 어떻게 예수님과 만났던 첫사랑도 생각해 보시면서 은혜 안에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좀 이른감이 있지만 크리스마스 성탄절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그래서 귀여운 눈사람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성탄의 소식을 전하는 그런 상상을 하시면서 함께 그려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준비했답니다. 또 오늘 또 이렇게 그림 그리시면서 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바랄게요. 네. 보통 크리스마스 하면은 저희들이 막 눈 오는 것도 생각나고 또 교회도 생각나고 교회 안 다니신 분들도 교회도 생각나고 그리고 또 귀여운 눈사람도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눈사람의 배경을 획기적으로 저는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 겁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은 원하는 색깔로 또 배경에 해주셔도 좋습니다. 빨간색. 크리스마스 하면 또 성탄절 하면 빨간 색깔이 많이 생각이 나니까 한번 이렇게 빨간색을 몽땅 짜가지고 너무 예쁘네요. 붉은 색깔이. 빨간 색깔로 이제 찍어볼게요. 또 찍으시면서 어린 시절의 생각도 또 나실 것이고, 보통 처음 교회를 간 적이 언제야? 라고 말하면 제 친구들 이야기 들어보면 나는 교회를 잘 안 가는데, 이제 친구들은 크리스마스라고 하죠. 크리스마스 때 교회 가서 빵 먹었던 기억나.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옛날에 이제 예수님 복음을 전한다고 또 교회 다녀본 적 있어? 막 물어보면은 <laughs> 친구들이 보통 다 크리스마스 때 가가지고 빵 먹었다 이런. 지금 요즘은 좀 그런 추억들이 있나 모르겠어요. 교회에서. 그렇게도 또 교회에 발을 듣기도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또 했습니다. 빨간 색깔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진짜 좀 이르긴 하죠. 벌써 성탄절 그림을 말씀을 하시네. 왜냐하면 오늘이 저희 좀 아쉽지만 마지막 강의 <laughs> 시간이기 때문에 좀 앞당겨서 제가 성탄절 이야기를 해봤어요. 이렇게 빨갛게 이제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하면서 바로바로 하기 때문에 좀 번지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은빛시니어학교 학생 여러분들은 이렇게 바탕을 하시고 조금 말려가지고 하루 정도 말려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드라이기가 있어요. 집에 드라이기로 말리시면 금방 말라요. 제가 이제 다른 곳에서 강의할 때는 드라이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막 말려가지고 하는데 여기 너무 시끄럽잖아요. 그게 드라이기 소리가 영상으로 보면은. 그래서 그냥 오늘 또 마지막 강의고 그래서 한 작품을 끝내고 싶어가지고 그냥 할게요. 혹시 번지더라도 이해를 하시고 그렇게 이제 집에서 할 때는 드라이기나 빨리 그리고 싶으시면 드라이기나 아니면 하루 정도 놔뒀다가 하루까지 안 놔두셔도 돼요. 그냥 뭐 보셔갖고 손으로 한번 만져보시고 금방 마르니까 아크릴 물감은 다 말랐다 싶으면 그때 하시면 됩니다. 자, 배경을 저는 일부러 좀 빨간 색깔로 해봤어요. 여러분들은 파란색으로 하셔도 되고요. 뭐 보라색, 빨강과 파랑을 섞으면 또 보라색이 되거든요. 거기다가 흰색을 섞으면 연보라색이 돼요. 그래서 뭐 연보라 색깔로 하셔도 되고요. 배경 색깔은 뭐 원하는 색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림이 현실적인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상상을 해서 하는 그림이라 색깔 좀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실제로 배경 사진을 보고 그림 그리거나 밖에 나가서 그리면 거기에 충실해야겠지만 제가 여러분하고 같이 하는 그림들은 자유롭게 하는 그림이라 자유롭게 제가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항상 다른 색깔을 할 때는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쾅쾅쾅쾅 좀 치시고 물기를 좀 빼시고 이렇게 물기를 쭉 빼셔야 이 붓 안에 들어있는 다른 색깔이 섞이지 않아요. 자, 밑에는 그냥 이렇게 눈이 좀 쌓여 있는 듯이 하얀 색깔로 표현해 볼게요. 제가 여기에 뭐 교회도 그리고 나무도 그리고 눈사람도 그리겠지만 우리 회원님들은 또 그리고 싶은 더 풍성하게 생각되면 어렸을 때의 추억이 생각나면은 또 그대로 표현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지금 이제 바탕 색깔이 아직 안 말랐지만 그냥 해볼게요. 이게 스케치를 해가지고 스케치를 이렇게 연필로 그리고 배경 그 부분을 안 칠하고 놔뒀다가 그냥 붓으로 눈사람을 이렇게 색을 칠해줘도 돼요. 근데 저는 이제 바로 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그냥 바로 하는 편이거든요. 여기에 눈사람 그리기 전에 이렇게 나무 한 그루가, 하트나무 한 그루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여기 중간에 하트나무를 이렇게 갈색이에요. 갈색으로 저는 하고 있어요. 갈색으로 이렇게 하트나무를 찍고 또 여기에다가 일단 하트의 색깔은 무슨 색이 좋을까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저는 노란색으로 할게요. 뭐 초록색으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하트를 한번, 저 성탄절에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기쁜 날이니까 온 세상에 사랑이 가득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랑의 하트나무를 일단 해보겠습니다. 지금 빨간 색깔이 안 말랐으니까 그거를 우리 학생 여러분이 생각하시고, 아, 빨간색이 지금 안 말랐으니까 선생님은 노란색하고 빨간색하고 같이 하니까 조금 색깔이 섞여서 약간 주황빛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거를 응용해서 해도 되니까, 이렇게 지금 덜 마른 상태에서 하니까 또 이런 즐거운 재밌는 모양이 나오죠. 일단 하트를 그렸어요. 그 다음에 하트 옆에 또 사랑하면 또 우리 교회가 사랑의 소리를 제일 먼저 내야 되겠죠. 다른 데도 좋지만 사랑이 가득한 교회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교회 옆에 교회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녹색에다가 약간 흰색을 섞어가지고, 지금 색깔이 안 말라 있는 상태에서 하니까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고, 지금 하얀색에다가 또 색을 섞었어요. 여기다가 조그맣게, 왜냐하면 바탕 색깔이 진하니까 진한 색에다 진한 색을 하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흰색을 조금 섞으면 모든 색깔이 밝아지거든요. 파스텔 톤이 돼요. 그래서 지금 안 말라서 제가 조금 조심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비틀파틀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이해해 주세요. <laughs> 자, 이렇게 지붕을 그렸습니다. 지붕을 그리고, 근데 저는 이렇게 안 마른 상태에서 그린 그림들이 너무 또 재밌더라고요. 보기에도 되게 뭐랄까 물감이 서로 섞이는 것도 즐거워요. 재밌어요. 생각하기 나름이긴 하니까 뭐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좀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또 이런 거 좀 즐기는 편이라 약간 민트 초코 갑자기 생각나네요. 맛있겠죠. 그림 그리면서 아, 이건 생크림 맛이야, 막 생크림 같다 이런 생각도 한 적이 있어요. 그냥 그리는 것보다 또 그렇게 그리면 재밌겠죠? 달콤한 사랑이 가득한 민트 초코처럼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우리가 또 하면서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교회에 우리 빠져서는 안 될 십자가 그려보겠습니다.
자, 십자가도 제가 조금 삐뚤어질 수 있으나 이해해 주시고, 자, 일단 교회를 그렸어요. 귀여운 하트나무와 교회가 일단은 그려졌습니다. 오늘의 주인공들, 그냥 눈사람이긴 하지만 눈사람이 그냥 우리다 생각하고 교회 옆에 눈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즐거운 성탄절이야 라고 전할 수 있는 <laughs> 그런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싶었습니다. 오늘 오면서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사실 눈사람 가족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눈사람 가족의 사랑 이야기 그래가지고 두 명의 눈사람을 그리고 그 다음에 세 명을 그리고 그 다음에 네 명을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 명을 그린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이모 고모도 아이를 낳았어요. 마지막 그림의 제목이 그건데 <laughs> 우리가 육적인 가족도 중요하지만 또 영적인 우리 만남이 또 한 명이 돼서 한 명이 두 명이 되고 두 명이 세 명이 되는 그런 믿음의 가족들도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교회에 가서 그런 이야기를 함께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두 개로 될 수도 있지만 세 개로 이렇게 만드는 눈사람도 있죠. 지금 색깔이 좀 섞여가지고 분홍빛이 나긴 한데 그래도 이해해 주시고 마른 다음에 하시면 우리 회원님들 거는 이렇게 분홍색이 아니고 흰색이 될 거예요. 약간 뭐 눈사람이 애들 막 학원에서 할 때, 학원 수업할 때 애들이 물감을 막 묻히기도 하니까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해서 눈사람을 그려봤어요. 눈사람을 좀 더 그려보고 싶네요. 많으면 좋겠죠. 아직 사람을 뭐 그리시면서 이거는 누구 권사님이시고 <laughs> 이건 누구 집사님이시고 <laughs> 이거는 목사님이시고 상상하시면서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저도 이 안에 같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눈사람이 많을수록 좋겠죠? 다 교회 오고 있어요. 우리 어렸을 때 빵 먹으러 오든 뭘 하러 오든 교회에 일단 오기만 하면 그 뒤에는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laughs> 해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밑작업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하트도 있고 교회도 있고 눈사람도 있는데 표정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하트 옆에는 또 여러 가지 색깔로 우리가 꾸며주면 더 이렇게 좀 크리스마스 성탄절 때 보면 크리스마스 트리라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막 여러 가지 색색의 별들이랑 막 색색의 방울들을 막 이렇게 해놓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나게 한번 꾸며보려고 해요. 지금 꾸며보겠습니다. 있는 색깔 다 쓰셔도 돼요. 저는 빨간색에다가 노란색을 했지만 파란색에다가 초록색을 하셔도 되고 그거는 이제 마음대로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땡땡이로 주변을 조금 꾸며주시면 이게 물감이 이렇게 흘려서 같이 가도 그게 또 이렇게 연결되면서 가도 예뻐요. 뽀다구 그림의 특징은 그냥 다 예쁜 것 같아. 아이들이 그려놓은 그림은 아이들이 그려놓은 그림대로 너무 예쁘고, 또 우리 어르신들이 그린 그림은 또 어르신들이 그린 그림대로 다 예쁘고, 그 사람의 마음이 들어가서 그런지 다 예쁜 것 같아요. 우리 은빛시니어학교 학생 여러분들이 그린 그림은 또 얼마나 예쁠까요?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이제 하트가, 누구나 하트를 좋아하죠. 저도 하트를 너무 좋아해요. 하트가 이렇게 막 사랑이 막 여기저기에 이제 사랑의 불빛이 막 이렇게 가는 걸 상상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서 이쪽에서 살짝 이따가 눈도 해줄 거지만 이런 불빛들도 살짝 채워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금색, 은색이 나중에 있으면 금색, 은색으로도 저는 금색, 은색도 되게 좋아해서 물기를 항상 이렇게 빼야 돼요. 제가 안 빼가지고 지금 이렇게 번졌습니다. 빨리 제가 예쁘게 그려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마음이 급했나 봐요. 금색, 은색을 있으면 이렇게 나중에 이제 그림 더 그려보고 싶으시면 개인적으로 또 물감을 또 사시고, 제가 이제 수업을 하다가 못할 수도 있고 그러면 그래도 그 회원님들이 또 개인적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지금 강좌를 못하는 강좌들도 있는데 더 잘 그리셨어요. 막 어디 뭐야 거기 카톡 프로필에 막 본인이 그린 것들 올려놓으신 거 보면 지금 수업을 안 하고 있는데도 <gasps> 너무 잘 그리셨고 보면서 이렇게 그리시다니 혼자 생각하거든요. <laughs> 또 집에서 물감 더 사셔가지고 그릴 수도 있고 그러시니까 자, 이렇게 또 색이 다 하시면 또 예뻐요. 있는 색깔 다 하시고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하시고 이 하얀 색깔도 지금 가지를 지금 물감이 저는 안 말라서 이렇게 조심하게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데 그냥 뭐 이런 기법도 또 이렇게 할 수도 있구나 보실 수 있죠. 이럴 때는 이렇게 가볍게 물감을 이렇게 흘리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숨어있는 이 가지를 안 하셔도 돼요. 저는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했어요. 왜냐면 또 눈이 오면은 이렇게 가지가 하얗게 보이기도 하니까 한번 그런 느낌을 살려보고 싶어서. 자, 이렇게 하고 지금 눈사람을 제가 아직 표정을 안 하고 있는 건 아직 안 말라서 지금 하면은 좀 그럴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냥 아이처럼 그리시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이렇게 내가 그리고 싶은 대로, 내가 그날 생각나는 대로. 사실 이렇게 눈사람 가족 그림이 제가 좀 시리즈로 몇 개 있는데 그거랑 조금 다르게 그리고 있어요. 지금 오늘은 제가 오면서 갑자기 그 생각이 나가지고 아, 그렇게 그리고 싶다라는 생각 <laughs> 나가지고 배경 색깔도 한번 바꿔서 그려보고 지금 하고 있는데 하다 보면은 또 새로운 그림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새롭게 하고 싶은 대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흰색으로 얼굴 부분만 지금 약간 얼굴에 표정을 넣어야 되니까 한번 덧칠해 볼게요. 애들이 진짜 눈 오는 날 저희 학원 애들이 눈사람을 만들어 와가지고 그때는 냉장고가 제가 있었거든요. 학원에. 냉동실에 넣어달래요. <laughs> 집에 갈 때 주라고. <laughs> 아, 너무 그때 생각하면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애들이 참 애들처럼 저렇게 생각할 수 참, 저런 생각을 어떻게 했지? 저는 그랬어요. 눈사람을 <laughs> 가지고 와가지고. 자, 이제 모자랑 눈사람도 좀 따뜻해야 되니까, 추우면 안 되니까 모자도 살짝 위에다가 이렇게 화가 눈사람도 만들고, 그냥 살짝 위에다가 뭐 세모로 올리셔도 되고요. 이렇게 뭐 마른 다음에 하세요. 우리 학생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만 해 놓으셔도 모자 같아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뭐 꼼꼼하신 분들은 스케치 하셔가지고 이렇게 칠하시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약간 그 딱딱한 느낌이 들어서 막 스케치 해가지고 막 정확하게 그리는 게 저는 좀 딱딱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림이. 그래서 저는 약간 그냥 이렇게 붓으로 바로바로 그리는 편인데, 이렇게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그렇게 많이 하시니까 그렇게 하셔도 무방해요. 그게 더 좋을 수도 있고 정리되어 보이잖아요, 그림이. 저는 좀 이렇게 붓질이라 그런가? 붓질 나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붓자국 나는 게. 그래서 이렇게 붓으로 바로 그리는 걸 추구하는 편이라서. 이게 또 우리가 모자를 초록 색깔도 붓에 물기가 있으면은 조금 번질 수 있으니까, 붓에 이게 물감 자체가 우리가 사용하는 물감이 되게 좋아요. 부드러워가지고 이렇게 붓질이 잘 돼요. 그래서 거기다가 물감까지 하면은 조금 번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물기를 지금 빼고 있어요. 어떤 물감은 거의 되게 물기가 없어가지고 물을 약간 섞어야 되는데, 요 지금 우리 고척교회에서 나눠드린, 배송해드린 물감은 되게 부드러워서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땡땡이도 이렇게 하셔도 돼요. 모자에다가 이런 거 하면서 조금씩 그냥 아, 얘 옷 입혀준다 생각하고 우리 하면 될 것 같아요. 조금씩 그려가면서 완성해가는 재미가 좀 있죠, 그림이라는 건. 또 그리고 나중에 남겨져 있잖아요. 저도 이제 그림이 되게 많은데 그 그림 보면 추억이 생각나요. 아, 이 그림 그릴 때 저는 이제 아이들하고 주로 생활을 하니까 그때 이거 그릴 때 아이들이 한 말 막 생각나고 <laughs> 만약에 제가 이제 요거 끝나고 은빛시니어학교 강의 끝나고 집에서 요거 그린 거 사진으로 보고 있으면 아마 그때 그 자리에서 이야기했던 것도 기억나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은 추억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림 하나하나에 다 추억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은빛시니어학교 학생 여러분도 아, 이거 그릴 때 집에서 그렸지만 그때 이거 지금 영상 찍는데 목사님이랑 선생님들이랑 되게 수고가 많으시거든요. <laughs> 그냥 똑딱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아, 이거 영상 찍는데 목사님이랑 선생님들이 뒤에서 많이 수고를 하셔서 저희들이 이렇게 보는구나, 그런 것도 생각해 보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이 시간들이 너무 재밌었을 것으로 기억이 될 것 같아요. 다들 혼자 하는 건 하나도 없잖아요. 함께 하는 것들이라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좋은 시간이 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모자랑 지금 목도리를 해주니까 좀 따뜻한 느낌이 들지요. 아이들이 좀 따뜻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따뜻한지 <laughs> 모르겠네요. 색은 이렇게 막, 그러니까 어두운 색깔을 3개 이상 섞으면 조금 색깔이 좀 아이들이 말한 것처럼 너무 탁하게 되는데, 흰색을 조금 섞으면은 흰색이 들어가면은 밝아져요. 그러니까 조금 내가 색깔을 예쁘게 쓰고 싶다 하면은 색이 절대 안 나오면 흰색을 좀 섞어보세요. 그러면은 색깔이 예쁜 색깔이 나와요. 이게 흰색을 섞으면 딱 쨍한 색깔은 아니지만 파스텔 톤이라서 좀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 자, 일단 모자하고 목도리를 했어요. 그랬더니 조금 이제 좀 귀여운 느낌이 더 드네요. 그래서 이제 또 우리가 여기 교회에 들어가려면 문이 있어야 되겠잖아요. 문을 좀 그려볼게요. 조금 말랐을 것 같으니까. 교회는 작지만 지금 사랑은 엄청 많은 교회 같아요. 그죠? 그림이니까 뭐 크게 그리면 좋지만 눈사람이랑 이렇게 교회랑 잘 어우러지게 제가 그렸습니다. 이제 검정색으로 표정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표정을 그릴 때는 지금 여기에 우리 은빛시니어학교에서 나누어준 붓 중에서 제일 작은 거 고르시면 돼요. 그래서 끝에 물기를 항상 쭉 빼시고, 그 다음에 이게 눈 그리거나 할 때는 까만색을 딱 찍으신 다음에 이걸 이렇게 그리셔도 되는데 저는 좀 안 말라서 그냥 눈을 땡 찍을게요. 그리고 평소 때도 제가 이렇게 땡 찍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땡 찍는 걸 두 개 땡 찍고, 표정이 들어가면 더 좋겠다 싶어갖고 스마일 하셔도 되고요. 저는 일단은 눈은 땡, 눈은 땡. 약간 교회 쪽을 바라보게 하고 싶으시면 고개를 갸우뚱해서 이렇게 이쪽을 일단 아직 입은 안 했으니까 입을 하면 또 표정이 또 달라 보입니다. 늘 성탄절이 되면 막 선물하고 서로 뭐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막 서로 선물하잖아요. 그런 기쁨을 나누는 날이니까 그런 걸 상상하시면서 좀 짓궂은, 이 친구는 좀 짓궂은 아이처럼 눈이 올라갔습니다. <laughs> 자, 이제 빨간 색깔로 입을 표정을 한번 해볼게요. 빨간색으로 하셔도 되고요. 주황색으로 하셔도 되고요. 조금 흰색 섞어갖고 하셔도 돼요. 저는 이제 표정을 조금 강조해주고 싶어서 붉은 색깔로 할게요. 웃고 있어요. 지금 선물 받아서 기분 좋은가 봐요. 빵, 단팥빵 받아가지고 기분 좋아. <laughs> 자, 다들 웃고 있어요. 즐거운 성탄절이라 다들 웃고 있는 표정으로 그림을 이제 완성했어요. 저는 눈 이렇게 내리는 거 조금만 더 찍고 끝낼게요. 즐거운 성탄절처럼 기쁜 소식만 늘 전하고 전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또 즐거운 미술 시간 생각하시면서 심심하실 때 그림도 더 많이 그리셔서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하지만 부족함을 함께 채워가면서 또 이 수업을 위해서 같이 영상도 찍고 또 우리 은빛시니어학교 학생 여러분들도 열심히 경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